네, 아, 제가 이제 감독님이라기에는 아직 너무 많이 쑥스럽고요. 네, 그냥 이제 평상시에 영상 찍는 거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뮤직비디오를 맡게 되었는데 이제 뭐 맡았으니까 이제 좀 최대한 열심히 해보려고 했어요. 그리고 이제 Life Goes, Life Goes On이라는 곡을 뭔가 들었을 때 뭔가 약간 현실감과 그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인 부분이 약간 현실감이랑 진정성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그 부분을 토대로 이제 감독님들이랑 연출팀들이랑 이제 얘기를 나누고 또 멤버들한테도 이제 멤버들이 이제 개인적으로 좀 보여주고 싶은 뭔가 개인적인 면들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또 그걸 물어보, 물어보고 이제 그 의견들을 좀 반영을 하려고 했고, 또 이제 또 뭔가 그 좀 감정선을 보여드리고 싶었던 부분은 저희가 이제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이제 투어도 취소가 되고 팬분들을, 아미들을 많이 못 봐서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어, 그리움과 아쉬움을 좀 표현하고자 했고요. 네, 이렇게 뭐 열심히 노력을 해서 또 제가 찍은 영상이 또 뮤직비디오에 나온다니까 되게 신기하기도 하고 되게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번 기회를 토대로 뭔가 앞으로 뭔가 개인적으로 멋진 뮤직비디오를 한번 찍어보고 싶다는 그런 어, 꿈도 생겨가지고 되게 어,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네.